아 아름답다 아름다워. 자 여러분들 이거는 우리 현재 형이 능력돼지 현재 형이 이제 유튜브를 시작해가지고 지금 축하하는 의미로 화분을 준비했습니다. 이 꽃에 의미가 있잖아요 여러분들. 예, 뭐 축하할 때 뭐 이럴 때 이제 하는 건데 저는 이제 이 화분의 비료 그러니까 이제 아주 더러운 것들을 <laughs> 여기에 지금 담아가지고 현재 형한테 어, 진짜 좋은 의미로 이제 돈 많이 벌라는 이제 꽃의 의미다. 그래가지고 제가 요걸 지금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요걸 우리 현재 형한테 주고 반응을 한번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화분이 아니라 인분. 예, 화분 대신 인분을 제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현정이 난 좋아했으면 좋겠다. 이거 받고 좋아하겠지? 냄새 한번 맡아봐.
형 아니 아니 싫어 아, 진짜 싫어. 나 아까 맡았잖아. 진짜 힘들어서 그래. 어 근데 형 잠깐 저 미안한데 바람 이쪽으로 온다. <laughs> 기다려봐요 진짜 와.
야 공기 냄새가 심하니 이게 심해.
아 삐까 떠.
삐까 떠?
어. 아 근데 형 미안한데 아무리 현지 형한테 주는 거라고 해도 좋아는 좀 아니지 않아?
응. 어. 어차피 그 형 바보잖아. 이런 걸 그냥 가스라이팅 하면 모른다고. 야 축하해줘서 이렇게 꽃을 줘.
아니 이걸 어떻게 몰라?
좋아한 거 당연히 알지. 이거 누가 봐도 좋아하잖아. 근데 의미만 부여했다.
이건 flirting이 되잖아.
어.
널 좋아해 이렇게 해야지.
아, 그치. Flirting 플러스 가스라이팅을 하자 이거지. 팅팅팅. 와, 씨, 이거 못 들고 있겠다.
형, 야 잠깐만, 아유, 아, 자 내려오지 마, 진짜로. 바람 이쪽 타. 미안해요.
어떻게?
어쩔 수가 없어.
아, 왜 이렇게 안 와?
근데 이 형은 왜 집이 초록이 형 집에서 만나야 돼? 자기 집이 어디냐고.
이 형 집 없어. 야, 여튼 가평 갈 때 이 꽃의 의미를 네가 이따가 말을 해줘, 알겠지?
아이고.
야,
아니 갑자기 불러?
아, 형 어차피 가평 가니까. 아니, 가기 전에 우리 또 현재 형이 유튜브를 시작했어요, 여러분들.
뭔데? 어. 아 예. 예.
채, 채널명이 뭐지?
아 능력돼지입니다. 능력돼지.
능력돼지. 능력돼지에서 뭐라는 거야? 뭐 서커스 하는 거야?
그냥 뭐 이제 아니 뭐 이것저것 하는 건데 뭐 이것저것 하는 거예요.
네. 나도
예, 먹방도 있고 뭐 브이로그도 있을 거고.
우리 현재 형또 시작하는데 축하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지?
아 나 이런 거 되게 어색한데 이거 받는 게.
그치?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런 게 처음이라 형 어색할 건데 양교도 준비했고 근데 첫 번째로 나는 그냥 형 가평 가기 전에 내가 지금 주려고 하는 거야 이게 사실 그 큰 건 아니야.
어. 음. 아, 나, 나, 나 준다고?
어, 형 주려고 하는 거지.
형, 펴롱이 형이 형 저기 채널 오픈했다 해가지고 솔직히 아 내가 진짜 도움을 많이 돼야 되는데 그래서 가장 축하 축하하는 의미로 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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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한번 봐봐. 어때?
아, 귀, 아, 야, 귀엽다. 야, 너 마음이 이쁘다.
이게 사실 이거 근데 좋아하긴 해 형.
음. 아, 어, 어, 음, 음, 음.
좋아한데 근데 이게 의미가 있어. 요새 인터, 인터넷에 보면은 이게 진짜 돈도 많이 벌고 올해 잘 풀려라 약간 이런 의미거든 이게.
널 좋아해야.
어, 널 좋아해.
아, 그런 뜻이야?
어, 형 꽃 같은 거 받아본 적 없잖아, 그치?
아니, 나 얘는 소재 쪽의 여자애들한테 많이 받았지. 어.
아 뭐 소시적이야 소시지나 먹어.
아이, 왜 그러세요?
형 소식적이 어딨어?
어, 그렇지. 야, 근데 고마, 고마, 진짜 고맙다. 어, 어.
형, 좀 좋은 척 좀 해주고 좀 냄새도 좀 맡으면서 좀 그런 것도 좀 해줘.
아 그래, 아, 아 나지.
아, 좋아. 아, 냄새가 나는 거야? 음.
좋아한데도 그래도 향을 좀 좀 뿌려놨어.
형!
어.
해. 왜 그래? 뭐, 이거 봤어.
아니 근데 냄새가
아 싫어? 아 됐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왜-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왜 이렇게
아 그냥 괜히 내가 그러니까 괜히 내가 선물 주고도 민망하다 이러면은
아니, 지금 현호 형이 형 지금 채널 오픈했다고.
아니 아 근데 냄새가 이게 왜 무슨 냄새야 이게?
아 꽃, 아니 흙이니까 그렇지 형 당연히.
아니 똥 똥 냄새가 나는데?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아니, 지금 잘 자라라고 지금 내가 지금 세팅해놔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러니까 형 물
뭐
아니 조한 아 조한 야 씨발 조화가
주고 이렇게 영양제 주고 하면 큰다니까. 아 크진 않지 조화가 조화가 크진 않지.
더 생그러워지겠지.
어 탱그러워지고
어.
와 근데
왜 이렇게 아니 나 의, 아 의미 부여하는데도 나 진짜 이- 아 그러니까 이러면 주는 사람이 민망하다니까 진짜로.
아, 네, 아 고마워 진짜 어 형 진짜 너무 너무 고마워 음아 아니 아니 아 진짜 고마워 진짜 고마운데
현호 형, 그냥 됐어 가자 그냥.
아니
아 이러면 형 아 나
아니 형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사람 선물 무시하고 이렇게 하면은 나는 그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냄새가 냄새가 이 뭐야 이 진짜 아니, 아니 좋아하는데 왜 냄새가 왜- 냄새가
아 냄새가 뭐야가 아니라 근데 이 형은 진짜 어이없는 게 지금 가평 간다고 해서 형 내가 멀리서 달려갖고 형 준 거 아니야. 내가 가평을 못 가니까.
음 그치
근데 아 이렇게 하면 난 못 주지. 아 이.
아 아니야 아니야 진짜 진짜 고마워서 그래 고마운데
형 현홍이 형한테 아이 좋아라고 하면서 한번 하자.
야 아까 우리 같이 샀잖아 이거 내 아침부터.
아 우리 우리 현홍이 감사 아이
야
꽃에서 얼굴 한번 싹 이렇게
좋아
근데 이거 억, 야 왜 억지 표정이 나오냐 이 형.
나와야지 형. 형, 아 그러니까 억텐 너무 심하다. 형, 아이 좋아하면서 얼굴에서 아 좀 가까이 대고
아니 왜 그래?
아이 좋아
가까이 대라고 좀 가까이 대라고.
아니 형 아니 그니까 아니 그니까 그래도 내가 준 거니까 의미 남겨야 할 거 아니야.
아이 좋아 가자.
어.
좀 더 가까이 이렇게 완전 얼굴 가리면서 해가지고.
한번 해봐. 좋지 어때 형 어때?
음 아이 아이 좋아
아 이게 무슨 아이 좋아야.
야 이거 냄새 아 잠깐만 있어봐 아니야 아니야 선물이지 아 진짜 고마워 나 이거 이런 이런 선물조차 진짜 고맙지 너무 고맙고 고마운데
아 줘 됐어 그럼. 아 버려 이거 그냥. 아 버려. 아 형 왜 이렇게. 어. 아, 나 갑자기 좀 민망해졌어 순간. 일단 너네 저기 가평 가야 한다며 빨리 가.
이거 아니 이거 왜 왜 여기 이 냄새가 이렇게 나는 거야?
아 꽃이 그러면 지금 흙이 있는데 냄새가 나 지금 안 나요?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나 뭐야 이거?
아 됐어 버려요.
나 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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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견홍 에 견홍아 견홍아 얘 진짜 이쁘게 잘 이 이 조화가 저기 뭐야 어 진짜 잘할 수 있도록 형의 정성을 어 진짜로
아 꽃이라고 무슨 냄새가 난다 그래. 무슨 냄새가 난다 그래. 어 그래. 그러니까 나는 나, 나 이런 반응을 원한 거야. 왜냐면 현지 형도 고생 많이 했으니까 이번에 진짜 이거 하면서 난 잘 풀렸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지금 내가 이걸 준 거 아니야.
어, 양교 이거 좀 한번 들어줘.
아 싫어. 아 나 지금 카메라 잡고 있어요.
이게 아니 사 너무
가 이제 나도 이제 가야 되니까.
형 그래도 채널 오픈한 거 축하해.
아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능, 능력돼지 구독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이 현홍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이렇게 착한 애입니다.
아이 좋아.
이렇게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그렇지.
그래도 형
아, 아유 뭐 어우 냄새가 너무 많이 나 이거.
창문을 좀 열어주면 안 돼?
아 그러니까 아니 아니 좋아하는데 뭐 냄, 냄새가 아 한번 더 어우
제발 부탁할게. 잠깐만. 나 이거 이거 이거. 어. 정확히 이거 어떤 냄새라고 해야죠?
그 왜 있잖아 우리 그 달리다가 차 막 달리면 막 똥 냄새 나고 막 이러잖아 막 시골에서 나는 그 냄새 챙겨오긴 했는데 아니 좋아해서 어떻게 뭐 저런 냄새가 계속 나냐?
아. 중간에 버리 버리기 좀 그렇지.
아씨 선물 받은 건데 좀 애매해 애매해 아, 아 진짜 그거 고맙지 아 근데 <laughs> 근데 냄새
그러니까 그지 그렇게 생각해줘가지고 형 화분 주고 이런 사람이 어딨어. 아무리 또 좋아라고 하지만. 아 형 터널이다 어쩔 수 없다 이거는. 와.
어우 아우 이게 냄새 나는 거 근데 어쩔 수가 없어 이거 아우 와
와. 이 냄새가 이렇게 적응이 안 되네.
어 너무 심한데 이거? 점점 심해져 이거 와 네 몸에서 나는 거 아니야?
형 몸에서 날 확률이 더 높지 않을까?
이봐 와 코로 숨을 못 쉬겠어 지금 입으로 숨 쉬고 있거든 와 아니 아 선물 해준 그 마음은 너무 고 냄새가 너무 나 지금 와 씨.
와 죽을 뻔했다. 와.
아 뭐야 네.
아 근데 형 미안하다 진짜 좀 덥다.
음.
에어컨 좀만 키우고 가자. 어쩔 수 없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좀 참고 형. 아.
저 근데 뭐야?
아 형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
아 뭔데? 어우 냄새.
하나만 얘기할게요.
어.
아 나도 너무 힘들어서 그러는데 사실 이거 현웅 형이 그 좋아 아래에다가 놓은 흙 있지?
어.
그거 있잖아 저기 시골에서 쓰는 그 탭인가 뭐 그거야.
어.
그거 이렇게 해가지고 저기 비료 쓰는 거 있잖아. 그거야 영양분 이거 좋으라고
아 씨. 어쩐지 아이 어쩐지 씨.
와 몰라 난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이야 형.
아이 선물 어쩐지 안 주던 놈이 갑자기 선물해준다고.
나
야 빨리 저 버려.
미안.
우와.
와.
와 너무 심하다 나 미치겠다.
야 그래 선물인데 어떻게 버려?
아 그렇게 돼. 아 씨, 미안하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